여러분, 보쌈무에 고추장 한번 넣어보이소. 고춧가루만 넣는 것보다 맛이 애법 좋아집니다. 먼저 무시가 무시무시하게 큰 무시 750에서 800g을 잘라줍니다. 제 손가락 기준 새끼손가락 두 마디 길이로 자르니까 한 동가리에 250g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세 번을 대충 맞춰가 잘라준 다음에 껍질을 씻어가 쓰든 뺏기가 쓰든 알아서 하시고 한번 잘라봅시다. 무시 한 면을 잘라가 팽팽한 부분을 만들어가 안 움직이게 만든 다음에 무시를 1에서 1.5cm 두께로 좀 두꺼워바이 썰어줍니다. 무시는 결대로 잘라야 더 맛있다는 의견도 있는데 제가 둔한가 그래 하나 요래 하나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라이 기호에 맞게 썰어주시고 썰어둔 놈들을 전부 볼에다 던져놓고 절일라 하고 있는데 물엿이 없으면 대체제로 설탕을 깎아가 4스푼 40g, 물엿을 쓸 거면 200cc 컵에 한 컵을 부어준 다음에 꽃소금을 고봉으로 푹 퍼가 1스푼 30g을 부어줍니다. 골고루 섞어가 20분 정도에 한 번씩 디비주면서 1시간에서 1시간 30분을 절이는 동안 양념장 제조, 고춧가루 7스푼 49g, 설탕 1스푼 10g, 생강가루 10분의 1스푼 1g, 멸치액젓 3스푼 24g, 새우젓은 건더기만 반스푼 10g, 간마늘 반스푼 10g, 물엿 2스푼 20g, 매실액기스 2스푼 20g, 인자 이었다가 빨간 고추장 3분의 2스푼 20g을 넣어주고 통깨 반스푼 2g, 참기름 1스푼 5g, 그리고 기호에 따라 미원을 요만큼 한 꼬집을 던지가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양념이 너무 뻑뻑하다 싶으시면 딴 거 넣지 말고 미림을 한두 스푼 부어가 농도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섞어준 양념은 무시를 절이는 1시간 정도를 냉장고에 넣어놓으시고 대파 3분의 1대 3, 40g을 잘라줍니다. 대파 말고 쪽파가 있으시면 그걸 넣어주시는 것도 제법 맛있습니다. 잘라둔 대파는 가볍게 몇 번을 다져줍니다. 그러고 나서 무시를 보면 이렇게 안 부러지고 부드럽게 잘 우아지면 올바르게 절여진 겁니다. 잘 절여진 무시에 물을 부어가 한두 차례 가볍게 씻어주신 다음에 면보가 있으시면 넣고 꽉 짜주시고 없으시면 저처럼 맨손 투혼을 발휘해가 손이 부들부들 떨리게 물기를 짜줍니다. 물기 뺀 무시를 볼에 던져놓고 대파 넣고 양념장을 넣어줍니다. 저는 양념을 전부 넣어도 딱 맞던데 사람마다 개인차는 있는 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은 양념을 8, 90%를 넣고 버무린 다음에 추가를 결정하십시오. 버무리가 맛을 한번 보시고 단맛이 더 넣고 싶으시면 물엿을 조금씩 더 넣어가 버무려주면 으따마 때깔 와봐라. 끝내준다 아닙니까? 요마 요거는 고기를 굽거나 수육을 만들어가 이렇게 무주면 진짜 끝내줍니다. 맛깔나게 보셨다면 오늘도 최선을 다해 배부르고 행복하입시다.